안녕하세요, 한강뷰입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의 반도체 기업을 생각하면 어떤 기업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겁니다. 지피유 시장의 최강자인 엔비디아와 함께 계속해서 경쟁을 하고 있고 지난 몇 년 동안 엄청난 속도로 성장을 해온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이엠디입니다. 오늘은 이 에이엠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이엠디는 현재 한국인들의 미국 주식 보관 규모 순위에서 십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략 한국인들이 사천구백칠십억 원가량을 들고 있는데요. 물론 이 수치는 거의 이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엔비디아보다는 확실히 작은 금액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의 미국 주식 보관 규모 순위에서 이십 위 안에 든다는 거는 그만큼 에이엠디에 대한 인기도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에이엠디의 주가는 현재 팔십사 점 육사 달러로 한때 백육십 달러를 넘었던 것을 생각할 때 상당히 하락한 상태입니다. 현재는 전고점 대비 사십팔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한 상태이고요. 아직도 하락 추세가 지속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이동평균선 밑에서 주가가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에이엠디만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엔비디아를 포함한 대부분의 반도체 기업들이 다 모두 이런 상황인데요. 반도체 산업은 사이클을 탄다는 특징이 있죠. 이 때문에 에이엠디의 실적이 좋든 나쁘든 간에 주가는 현재 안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엠디의 비즈니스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디에는 크게 네 가지의 비즈니스 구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버 씨피유와 데이터 센터용 지피유, 디피유 등을 만드는 데이터 센터 부분이 있고, 그리고 데스크톱과 노트북 씨피유 그리고 내장 지피유를 만드는 클라이언트 부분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외장 지피유와 콘솔 기기용 세미 커스텀 제품을 만드는 게이밍 부분, 그리고 각종 embedded 지피유 등을 만드는 embedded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부분이 엔비디아와 겹치고 있으며 씨피유까지 한다는 것은 에이엠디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즉 씨피유와 지피유를 기본으로 다양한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것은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데이터 센터 부분의 성장성이 상당히 큰 상황이며 부문별 비중은 전체적으로 고른 편이죠. 여기만 보시면 알겠지만 데이터 센터가 이십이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게이밍 부분이 삼십이 퍼센트, 아, 게이밍 부분이 이십오 점 삼 퍼센트, 그리고 embedded 부분이 십구 점 이 퍼센트, 마지막으로 클라이언트 부분이 삼십이 점 구 퍼센트를 형성하고 있을 만큼이요. 아직까지는 그만큼 에이엠디에서 클라이언트 부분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에이엠디는 씨피유와 지피유에서 모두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 했죠. 우선 씨피유에 대해서는 인텔과 가장 직접적인 경쟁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사수라는 씨이오가 오고 나서 출시된 라이젠이라는 메가히트 상품으로 씨피유 비즈니스 부활에 성공하며 엄청나게 성장한 상태에 있고, 지피유에 대해서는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경쟁 관계를 보이며 라데온이라는 그래픽카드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엔비디아와의 경쟁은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엠디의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분기는 실적은 팔월 이일 날 발표가 되었고요. 일회성 비용을 제외한 non-GAAP 기준으로 매출과 이피에스가 모두 기대치를 충족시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일회성 비용을 포함한 거는 자일링스 인수에 따른 무형자산 상각으로 인해서 기대치 이하의 결과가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이 분기 실적은 무난했다고 할 수 있으며 지난 일 년 동안 계속해서 기대치 이상의 실적을 보여주는 에이엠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년 동안에도 꾸준히 지금 이상의 실적을 보일 거라 예상이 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작년에 비해서 여전히 높은 성장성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에이엠디입니다. 전체적으로 매출은 일 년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 매출 총이익은 구십삼 퍼센트나 늘어났고 매출 또한 계속해서 분기가 지날수록 점점 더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에이엠디의 일단 이십이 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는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시키는 결과가 나오면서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삼 분기의 매출 가이던스가 시장의 기대치를 소폭 하회하는데요. 이 때문에 실적 발표가 났던 당일의 주가는 크게 하락했었죠. 다만 엔비디아처럼 단기 실적 폭락이 예상되지는 않고 꾸준히 무난한 실적이 나올 것이라 예상되는 상황이기에 그나마 주가의 하락폭은 엔비디아보다 덜한 상태입니다. 자, 아까 전에 엔비디아보다는 실적이 낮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이 분기 실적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일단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올렸듯이 알겠지만 피씨 수요 감소와 가상화폐 시장 폭락 때문에 주가가 현재 크게 하락하였고 실적도 그만큼 박살난 상태에 있죠. 이 때문에 이번 이 분기 실적이 정말 지난 분기에 비해서 거의 꼬꾸라지다시피 할 정도로 안 좋게 나왔었는데요. 다행히도 에이엠디는 그러한 엔비디아처럼 큰 실적의 영향을 받지 않고 아직까지는 잘 버텨내는 중입니다. 그만큼 지피유에 국한되지 않은 비즈니스 구조가 여기서 큰 장점을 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최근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모두 동일하지만 에이엠디가 마주하고 있는 악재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 정부의 반도체 수출 규제입니다. 특히나 이런 미국 정부의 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는데요. 그나마 이제 데이터 센터용 칩 규제에 이어가지고 십사 나노 장비도 수출 금지하는 등 계속해서 중국으로의 반도체 수출 금지를 강조하고 있고 이에 대한 기준선을 높이는 중입니다. 그만큼 중국 수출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에이엠디도 이에 따른 영향을 받는 중이죠. 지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에이엠디의 중국 매출 비중은 무려 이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만큼 중국에 대한 수출 규제는 에이엠디에게도 상당히 치명적인 이슈라 할 수 있으며 만약에 에이엠디의 중국에서의 매출이 그만큼 줄어들게 된다면은 에이엠디도 엔비디아 같은 실적 악화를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이런저런 악재 때문에 현재 주가가 크게 하락한 에이엠디. 현재 에이엠디의 피이는 삼십칠 점 이사로 지난 삼 년 동안 기록해왔던 valuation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forward 피이, 앞으로 일 년 동안 예상되는 실적을 기준으로 계산한 피이는 십칠 점 삼밖에 안 됩니다. 그만큼 과거에 비해서는 valuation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변화한 상태이며 당장의 실적에 비해서는 현재의 주가가 상당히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반도체 산업은 사이클을 탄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valuation이 이렇게 매력적이라 하더라도 한동안 주가가 오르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된다고 생각할 때 지금 주식을 사두면은 나중 사이클이 돌아왔을 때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현재 에이엠디에 대한 기관들의 목표 주가는 평균 백이십 달러 수준입니다. 총 스물일곱 명의 애널리스트가 이 기업을 커버하고 있고 그 중에서 열아홉 명이 매수 의견을, 그리고 일곱 명이 홀드, 한 명이 매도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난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수많은 기관들이 목표 주가 변동을 했는데요. 목표 주가를 올린 기관도 있고 내린 기관도 있고 등등 좀 혼재된 모습을 보이면서 이 기업에 대한 목표 주가, 이 기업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의 판단이 서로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애널리스트들도 에이엠디의 단기적인 미래가 어떻게 될지 쉽게 예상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한편 에이엠디는 기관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체 주주 현황 기준으로 기관의 비중이 육십칠 퍼센트, 그리고 개인의 비중이 삼십이 점 육 퍼센트고요. 내부자의 비중은 겨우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오너가 상당히 많은 비중의 주식을 들고 있는 다른 기업들과 달리 에이엠디는 별다른 개인 대주주 없이 기관들이 대부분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당장 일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대주주 항목만 보더라도 개인은 없고 모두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처럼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공매도 현황에 대해서 볼 텐데요. 현재 에이엠디의 공매도 비율은 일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이 때문에 공매도는 딱히 문제될 부분은 없어 보이고 한때 공매도가 상당히 크게 상승했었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공매도 잔고가 줄어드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특히나 팔월 말에는 공매도 잔고가 삼천백만 주가량으로 그 어떤 때보다 더 많이 줄어들게 되면서 공매도에 대해서도 괜찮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엠디의 투자자 포지션을 한번 봐야겠죠. 현재 기준으로 에이엠디에 대한 투자자 평균 평단가는 약 구십 달러입니다. 하지만 구십오에서 백사 달러의 큰 매물대가 형성돼 있고 여기에 물려있는 투자자도 상당히 많은 상태인데요. 이는 반도체 수출 이슈에 따른 추가적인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으로 보이며 에이엠디의 주가가 앞으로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대한 매물대를 모두 소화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산업의 흐름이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것은 상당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에이엠디의 각종 보조지표와 지난 실적 발표에 대한 리뷰를 좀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에이엠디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 줄 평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엠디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요. 아직은 실적 자체가 잘 버티고 있고 valuation 수치도 상당히 매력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에이엠디에 투자를 해도 괜찮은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엠디가 속한 반도체 섹터는 사이클을 많이 타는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실적이 좋고 valuation이 괜찮다 하더라도 사이클이 다시 돌아와야 되는 순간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것은 좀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정부의 중국 수출 규제라는 악재까지 더 생긴 만큼 에이엠디의 주가가 다시 작년 말의 모습처럼 날아오기까지는 생각보다 더 긴 시간, 이 년, 삼 년, 어쩌면 그 이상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엠디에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은 보다 더 긴 관점의 기다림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 기업을 믿고 투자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좀 더 긴 관점에서 이 기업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이상으로 한강뷰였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